자, 시작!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화석 캐기를 해볼 거예요. 열어볼게요. 화석 캐기 안에 무슨 박스가 들어있는데 여기 안에 뭐가 없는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여기 안에 그 망치랑 붓이랑 그 이런 게 들어있고요. 큰 공룡 캐기가 그 박물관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안 나오는데 설명서를 볼게요. 어, 설명서 이거 읽어보고요. 설명서가 꽤 크네요. 지금 여기 안에 공룡뼈가 있는 것 같군요. 이 종이에 보면 글자가 마구마구 써있어요. 안에 뭐가 없을 것 같군요. 뭐가 근데 있어요. 안경이요. 이 안경을 쓰고 그 화석 캐기를 하나 봐요. 열어볼게요. 이 안경은 여기 뭐가 달라붙어도 치우면 되는데 그 눈에 들어가면 이게 약간 안 좋은 것 같군요. 일단 이걸 쓰면은 잘 안 보이긴 하지만요. 이제 이걸 열어보더니 이 망치로 뭘 깨나 봐요. 자, 이걸로 이제 터는 것 같은데요. 이제 뭐가 밖에 확 캘 수 있으니까 이걸 써볼게요. 자, 이제 이걸 했고요. 이, 이 뽁뽁이는 그 아무것도 아닌데요. 진짜 이건 딱딱한 것 같군요. 여기 햇님이 있어요. 자, 이제 화석을 캐볼게요. 벌써 화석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? 이게 꽤 딱딱한 것 같군요. <clears throat> 몇 번만 하면 이 자국이 나고요. 이 자국대로 해볼게요. 먼저
음.
한번 깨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큰 자국이 났군요. 어? 화석 나온다. 이거 화석 아니야? 진짜?
맞나요?
여기 있어요. 어? 어?
오.
어?
붓, 붓. 그거 켜야 돼. 오.
아, 여기 있어요. 잠깐만. 봤는데.
오, 찢어지는 거 아닙니까? 다시 저기 망치로 두드려야죠.
어, 어! 어!
우와, 그런 거는 붓으로 정리해야죠.
그냥 부수해볼게요. 두 개 남았어요. 우와, 멋있다, 야.
모아 놓으세요.
여기 지금 불이 났어요.
우와, 보여주세요.
우와. 이야.
오,
지금 이것도 이렇게. 어?
오,
이거랑 이거랑 짝이네요.
그러네요. 짝이네요. 꼬리뼈 완성.
네 개 다 됐어요. 지금 하나 더 있었어요. 이건 아예 얼굴이에요.
그치?
아!
살살해, 살살. 그치. 이게 뭐가 있었던 곳입니까?
손이요. 봐봐요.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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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거꾸로 되면은 이게 맞아요.
네. 아, 이렇게 돌 속에 있었구나. 오.
이런 모양.
빼보세요, 빼보세요.
자, 이제 재밌게 화석을 캤어요. 지금은 엄청 많이 된 화석인데요. 이렇게 조각조각으로 만들어졌어요.
뭘 캤죠?
화석이요.
이건가요?
티라노요.
우와, 이제 씻고 조립을 할 겁니다.
조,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.
씻고 와서. 지금 무슨 과정인가요?
지금은 이제 씻는 과정이에요.